제보받고 출동합니다. 일산 세이브존 지하주차장도 여기 못지않아요. 오히려 더할 수도. 화정 세이브존 입구는 조금 복잡한 편이네요. 핑크색 유도선을 따라서 천천히 가볼게요. 찍고 보니 스타워즈 광선검 같아요. 항상 조심하세요. 저 근데 이거 뭐죠? 그동안 넓은 화각과 예쁜 색감이 전부였던 저에게 화면이 잘린 시련을 준 건 여기가 처음이에요. 지금부터 지하 삼 층까지 한 번에 내려갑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계속 내려가 볼게요. 잠깐 쉬는 타임. 주차장 한번 둘러보고 가실게요. 주차구역은 여느 주차장과 다를 바 없이 좁아요. 아무리 경차라고 해도 그렇지 이 아기자기함 뭐죠? 계속해서 지하 칠 층까지 내려가 볼게요.
아, 절로 못 나가요? 나갈 수 있어요? 돌기가 힘들 것 같은데. 아, 뒤로 나가, 뒤로 나가야겠다.
저 결국 후진으로 나가요. 이런 상황도 처음이고 후진 출차도 처음이에요. 정말 감이 안 오더라고요. 솔직히 이때 견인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근데 견인차가 와도 뭐 어쩔 수 없지 않았을까요?
오르락 내리락 반복해. 기쁨과 슬픔이 반복돼.
조금 감 잡은 것 같지 않나요? 정말 생각처럼 쉽지 않더라고요. 구독자분들은 지하 칠 층 절대 내려가지 마세요. 긁을까봐 쫄아가지고 주차 후에 손을 엄청 떨었어요, 진짜. 자, 그럼 올라가 볼게요.
지금부터는 지상까지 한 번에 올라갑니다. 출구 좌우 사각을 항상 조심하세요. 왜냐면 아마도 여기가 직원분들 동선인 듯해요. 저는 그렇더라고요. 세이브존에서 직원 동선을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. 도주해가 꼭 가봤으면 하는 주차장, 복잡한 교차로 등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제보해주세요. 마지막까지 항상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